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보건복지부에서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인상에 대해 속보로 나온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인상된 금액은 7월 1일 금요일부터 접수를 받는다고 해요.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을 신청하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렸다 신청하면 이번에 인상된 생계지원금으로 접수가 가능할 것 같아요. 우선 이번에 인상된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은 1인 가구는 기존에 48만 8천 원을 지원받았다면 7월 1일부터는 19.35% 인상된 58만 4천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요. 2인 가구는 기존에 82만 6천 원을 지급받았다면 7월 1일부터는 97만 8천 원으로 15만 2천 원 더 지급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3인 가구는 18.04% 인상된 125만 8,400원을 받을 수 있고요. 4인 가구는 기존에 130만 4,900원을 지원받았다면 7월 1일부터는 17.73% 인상된 153만 6,300원으로 기존보다 23만 1,400원 인상된 금액을 받을 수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5인 가구는 187만 300원, 6인 가구는 207만 2,100만 원을 긴급복지 생활지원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보다 30% 정도 인상된 금액인데요. 이번에 인상된 긴급복지 생계비 지원은 한시적으로 완화해줘 2022년 12월 31일까지만 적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긴급복지 생계비 지원을 신청하려면 소득, 재산, 금융재산 이렇게 세 가지가 적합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지만 그 기준폭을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대폭 완화해준다고 해요. 첫 번째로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에 해당이 돼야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재산 기준을 보면 기존에는 대도시 기준 2억 4,100만 원 이하여야 신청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 대도시 주거용 재산 6,900만 원을 공제한 후 3억 1,000만 원 이하라면 대도시 기준으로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중소도시는 기존에 1억 5,200만 원 이하에서 주거용 재산 4,200만 원을 공제한 후 그 총액이 1억 9,400만 원 이하라면 중소도시 기준으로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농어촌은 기존에는 1억 3천만 원 이하에서 주거용 재산 3,500만 원을 공제한 후 그 총액이 1억 6,500만 원 이하라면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보면 대도시 기준 김모 씨는 임차보증금 5천만 원을 포함한 재산이 2억 8천만 원이 있는데요. 갑자기 생계가 어려워져 생계비 신청을 했지만 재산 기준이 넘어서 탈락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주거용 재산 5천만 원을 공제했더니 그 총액이 2억 3천만 원 이하라 생계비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금융재산 기준은 기존에는 600만 원 이하의 생활준비금 중위소득 65%로 책정해 금융재산 기준을 책정했었는데요. 7월 1일부터는 중위소득 100% 상당으로 공제해 주기 때문에 4인 가구 기준 1,112만 1,000원 이하라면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보면 서울에 사는 김모 씨는 4인 가구인데요. 자녀 학비로 저축했던 금액이 1,000만 원이 있어 기존에는 재산 기준 600만 원을 넘어서 신청을 못했지만 7월 1일부터는 금융재산 기준 1,112만 1,000원 이하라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긴급복지 생계비 지원 기존에 신청했지만 탈락한 분들은 이번에 재산 기준과 금융재산 기준 모두 적합하다면 꼭 다시 한번 신청해 보세요. 또한 긴급복지 지원 제도로 신청이 가능한 항목은 의료비 300만 원, 그리고 주거비 4인 가구 기준 대도시 84만 8,600원, 교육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으세요. 신청이 가능한 분들은 이번 12월 31일까지 실직이나 휴폐업, 질병 부상 등의 위기 상황으로 인해 생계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복지로 129번을 통해 상담 및 지원 요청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어요. 오늘은 속보로 올라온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완화해준 긴급복지 생계비 지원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